하안검 수술은 눈 밑 지방의 불룩함, 그리고 눈 밑에 있는 고랑, 거기에 더해서 피부의 처짐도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, 하안검 수술로 우리가 결정을 해서 진행하게 됩니다. 피부를 절제해야 되기 때문에 눈 밑에 어, 눈썹, 어, 속눈썹 바로 밑에 있는 라인을 이용해서 어, 비교적 이제 눈에 덜 띄는 그런 곳에다가 절개를 한 뒤에 피부를 절제하고 봉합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죠. 눈 밑 지방 재배치와 하안검은 수술 과정에서도 약간 차이가 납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한 경우에는 뒤쪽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눈의 근육, 안륜근이라고 하는 눈을 둘러싸고 있는 눈을 감을 때 쓰는 근육을 만나지 않고 어, 바로 그 지방, 눈 밑에 있는 지방의 경막을 만나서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는데, 하안검 수술은 아무래도 바깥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안륜근이라고 하는 눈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눈을 감을 때 쓰는 근육을 어, 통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부분을 통과한 후에 밑에 경막을 만나게 되고 지방을 이제 경막에서 꺼내게 되고 공간을 만들어서 재배치를 하고, 그 과정은 이제 방향만 우리가 앞이냐 뒤냐 이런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, 지방을 재배치하고 나오는 것은 똑같고요. 어, 나오면서 다만 이제 우리가 조작을 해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, 하안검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어, 반드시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눈 밑 지방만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, 눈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안륜근 자체가 좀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근육이 약해지면 그 근육의 어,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근육 자체가 좀 두꺼워지는 경향이 있는데요. 그러다 보면 눈 밑에가 근육이 젊었을 때보다 좀 두툼해지면서 처지는, 피부만 처지는 것이 아니라 근육도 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방 재배치를 마치고 나오면서 근육을 좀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애교살이 좀 더 이렇게 강화되어 보이게 하는 그런 어, 조작도 하게 되고요. 그 뒤에 이제 뭐 피부 남은 부분을 절제를 하고 이제 봉합을 하고 수술을 끝내게 됩니다. 어, 눈밑 지방 재배치와는 달리 바깥쪽으로 실밥도 보이고 나중에 뽑아야 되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어, 눈밑 지방 재배치보다는 어, 시간도 조금 더 걸리고 어, 뭐 붓기나 뭐 멍이나 이런 가능성도 조금 더 높기는 합니다.
네, 사실 흉터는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정상적인 어, 수술법으로 접근을 했다면 그렇게 이제 흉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수술 후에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눈밑이 그 절개 부위가 약간 붉은색을 띠면서 어, 다소 이제 조금 수술한 게 티가 날 수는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제 길게 봤을 때는 흉터가 그렇게 많이 남는 구역은 아니기 때문에 어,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눈밑 지방 재배치는 하안검 수술과 눈 밑에 불룩한 지방을 없애주고 눈 밑에 있는 고랑을 채워주는 그런 측면에서는 같은 수술입니다만 결과는 좀 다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그 이유는 이제 피부의 처짐 그리고 근육의 처짐이 다르기 때문인데요. 만약에 하안검을 해야 적절한 경우인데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한다 하면 눈 밑에 불룩함과 어, 눈 밑에 있는 고랑은 분명히 개선이 되겠지만 어, 눈 밑에 있는 어, 주름이라든가 어, 피부의 처짐, 근육의 처짐은 개선이 안 됩니다. 하안검 수술이 적합한 경우일지라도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한다면 어, 가장 중요한 눈밑 어, 지방과 눈밑 고랑은 분명히 개선할 수 있고, 다만 차이는 이제 피부의 처짐 그리고 근육의 처짐이 남는다, 그거를 없앤다, 이런 차이가 있고요. 당연히 피부를 절제하는 경우가 조금 더 눈 밑이 젊어 보이는 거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어, 나는 주름은 좀 남아도 된다, 이 불룩하고 고랑진 것만 없애자 하시는 분들은 눈밑 지방 재배치를 선택하셔서 수술하셔도 본인의 원하시는 바는 충분히 이룰 수는 있습니다.